안녕하십니까, 풋창입니다. 오늘 지금 엄청 중요한 날이라서 이렇게 바삐 또 움직이는데요. 오늘 저희가 이제 예스구미 에프에스 지금 일단하고 첫 번째 정식 이제 연습 경기가 잡혀가지고 오늘 지금 급하게 오늘 오전 일정을 끝내고 지금 바로 구미로 올라가는 중인데 한번 같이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경기 뛰기 전에 카페인 보충 다시 가보겠습니다. 네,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달려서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한번 안 다치게 재밌게 한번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많이들 봐주십시오. 약속 시간보다 좀 늦어서 좀만 서두르겠습니다.
어, 더 빠르다. 오! 오! 와우. 오.
오. 오. 오. 아, 오. 오. 아.
네, 이렇게 모든 연습 경기는 이렇게 종료되었습니다. 어, 평상시 제가 기존에 하고 있던 풋살과는 이번에 이제 처음으로 프로 연습 경기 데뷔전을 치렀는데 어, 확실히 생활체육에서 뛰던 느낌이랑은 전혀 다른 느낌이라서 확실히 임팩트 있는 모습은 어, 제대로 나오지 못했는데 어, 여- 여러모로 좀 많이 이번에 경기를 통해서 배웠고, 그다음에 결과도 결과지만 그 더 좋은 결과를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기본에 충실하면서 과정에 더 몸담아서 연습을 차곡차곡 해서 나중에 이제 다시 연습 경기 때 데뷔를 하면 어, 보다 더 나은 경기력이 나중에 나올 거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단 뭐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 나중에 다시 이제 부산으로 내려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됐어요?
음.
아까 경기장 가니까 막 다른 분들은 여자친구들이나 막 이래 와가지고 응원해 주는데 우리는 그냥 완전 그냥 남자들 남정네들 와가지고 <laughs> 언제 여자친구 와가지고 경기 응원해 주겠노. 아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뭐, 어, 좋은 날이 있겠죠.
네. 네?
좋은 날이 있겠지.
<laughs> 다음 생에. 아유, 오케이, 여기까지.